네, 올스타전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위도우의 1대1 대결을 하게 됩니다. 제일 또 흥미진진한 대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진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죠. 헤드샷만 적용이 되고요. 적용 모드에서만 공격이 가능하고 경기 시작 후 5분이 지나면 무승부 안기 모션이 1 초에 2 번씩으로 제한이 됩니다. 자, 참여하는 선수입니다. 알스 베이컨즈 카르페 디엔. 피츠 글리스터 가스비 해피 와 진짜 내가 또 주변에 메인딜러 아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메인딜러 사람들 말로는 이제 안스 위도운 절대 이길 수가 없더라. 그런 말들 엄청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안스 선수가 좀 이기지 않을까. 오, 우승할 것 같다. 네, 우승할 것 같다 그렇게 아. 생각해요. 아 이렇게 그래요. 자위도우1대1 먼저 해피와 가스비의 대결입니다. 해피 선수도 진짜 위도메커 이 미쳤다는 소리 많이 들을 정도거든요. 서로 위치는 이제 안것 같거든요. 오! 한번 근데 빗나갑니다. 가스비도 아, 교육부 장관으로서 그럼이요? 이 교육은 필요하니까요. 아니, 안 써요, 안써요안써요 안 써요. 살짝 맞았어요. 자, 좀 쳤네, 뜬다. 그데 높은 자리에서 내려왔습니다만. 장전, 장전. 야, 어, 해피. 이거 어차피 급하게 움직여서 상품 잘안 맞는 거 왔기 때문에 신중하게. 후후. 오. 공격적인 선 공격적인 선수들도 있고, 공격적도 공격적인 도 있고, 공격적공도 죽는 피. 아, 아, 오, 아, 도망가죠 이제. 피가서 아, 공격적인 분에도 위도메이커로 되게 유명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 와, 야! 뭐예요? 아니, 시작 컷! 입구에서 나오자마자 컷! 음... <laughs> 오 선승제예요. 네. 결승전만 9 선승제라서 이거 가스비 여기서 만회하지 못하면 이대로 그냥 축 끝납니다. 자 위쪽에 발소리 들리죠? 예, 예, 예. 봤어요. 야! 와, 와! 뒤통수. 아, 진짜 잘 떨었네요. 여, 뭐죠 이거? 기... 아, 근데 한 점이라도 잘못되면 머리 날라갑니다 <laughs> 이거. 요러면 가슴이 입장에선 조금 더 예, 위축됩니다. 붙죠, 붙죠. 일부러 여유 있게 상대방 쏘는 거 그죠. 보고 붙어요. 점프 조심. 일라운드 정도는 조도 산거 없거든요. 더 가요. 아래 있는 거 알죠. 서 아래 있는 오훅타는 소리. <laughs> 오, 가슴이 떨어졌어요. 가슴이. 거 자존심 많이 상할 뻔했는데 네. 자제 멘치를 했고요. 요새는 다들 상황판정을 많이 내서 훅으로 떠도 위에 있는 게다 헤드 맞는 경우 많거든요. 그죠. 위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둘. 오 맞췄어 올라온 소 들렸다 머리, <머리 맞췄죠 저기 <머리> 하 하지만... 하지만... 교환 교환 자 침착하게 이제 오, 조금 더 해피. 높은 위치에 있었던 해피 오대 일로 마무리 자, 안스와 그리고 베이컨잭의 8강두 번째 대결입니다 안 선수는 사실 현장에서 이렇게 현에서 하이라이트를 보여줄 정도로 좀뭐 리그 원탑 위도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를 것이 좀 있다라는 거 음, 네, 그렇죠 <laughs> 예, 보여요 오 자좀더 높은 아래쪽에서 탐색전. 왼쪽 보고, 자, 네. 되게 신중한데요. 서로 진짜 서로 네. 지적에 아, 봤어요. 야, 어디 이칼 같은 발음, 이걸 끌어 이칼 같은 발음, 어, 이 끌어치기가 그냥 야. 나와서 이렇게 딱. 아 일등으로 안스가 앞서갑니다. 그냥 나와서 끌어치기로 저렇게 해드를 어떻게든 내가 우승하고야 말겠다는 그런 의지가 느껴지는 침착함 그래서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한번 봤는데 역시 없었고요. 서로블루즈의 위치를 이제 굉장히 바깥쪽에서 돌아요. 네, 먼저 나와라. 어? 왜뭐예 아, 니왜 맞죠, 이미치가 걸렸다 하면 그냥 끝나는데요. 뭐예요? 와 정말 한 방으로 해결하는 거 이럴 보셨죠? 이럴 때 보통 이제 맞은 사람 이게 맞냐? 어, 이런 게 돌고 그러거든요. 자, 여기. 이게 각이 나오네요. 아니, 심지어 한 발밖에 안썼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도 나와요. 아, 그래서 이런 것들도 사실 좀 진짜 바로 앞에 위로 올라가는 소리 들었죠. 자, 위에 있는 소리가 나죠. 아! 우와! 와, 맞췄어요. 와, 어려. <laughs> 어, 아니 너무. 에이 뭐죠? 와, 진짜 붙어 있어요, 그게. <laughs> 베이컨잭도 위도 엄청 잘한다고 소문난 선수거든요. 네, 원래 네, 되게 오래된 선수예요, 그리고 그럼요, 엄청 옛날부터 활동해오던 선수인데 한번 오른쪽으로 돌아요. 아래쪽 에 있는 줄 알고 한번 쳐다봤다가 실패. 아, 위치 파 박했고. 한점 와야 돼요. 이거 베이컨잭도. 네, 탄소이 지금 받고요. 네. 오우. 자, 이번에는 잘 맞지 않습니다. 시간 꽤끌리고 있고. 이야 <laughs> 노출돼 있는 시간이 딱 걸렸어요. 네, 자한 번은 베이컨 쟁이 이번에 잡고 본인 개인하면 좀 나와야죠. 그럼요. 숨어서 아, 절대 소리 안 들려주고 오. 와라. 한번 나올까봐 예측으로 한번 노려보고 아, 오, 근접, 근접적으로 침착, 침착, 근접적으로, 근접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근데 네, 이게 이 맞을 수 있어요. 베이컨 쟁 입장에서 그죠? 그렇죠. 참네, 그럼네. 아니 진자 운동을 보는 듯한. <laughs> 자 이렇게서. 해 8 강에서는 해피 그 다음에 알스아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이제 네, 가네요. 갑니다. 왼쪽에 DM 오른쪽 카르페. 앞으로 올라올 것이다 예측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서로 계속 쓰다니고 있는데 야 위치 보일 때까지 안 서게 는데 이거. 네. <laughs> 이 60초가 지나면 상대 위치가 보여요. 그렇죠. 오 어? 어? 봤죠, 방금. 봤어요. 어, 못 봤나요? 이 상태로 5분 동안 아니, 하면 무슨 부철이 어, 보이죠? 이제 서로 이제 안 서로 위치가 아, 보여요. 아, 보이죠? 자자 자. 자, 자. 유시 보여서 나오는 거 에이, 머리 에이. 쏘려고 하는 건데 먼저 첫발 빼고 들어가는 방법이거든요. 친구 안녕. 친구 안녕. 근접으로 자한발 빼고 난 이후에 근접전을 노리는 DM. 근데 이게 걸려줄까요? 아오. 쉽지 않습니다. 움직임 많아요. 야 서로 좀 빙빙 돌고 있어. 빙빙 돌고 있어 그냥. 올라가면서 올라혹시 한번 노려봤습니다만 실패. 5분이나 무슨 구예요 그 전에 어, 킬을 야, 내겠다 와, 와, 여기서 싸우나요? 아 중추, 여기서 아니 이렇게 근접해서 야, 싸운다고요 여기... 아 맞췄죠 이렇게 디엠 이건 스쳐도 사망 자, 진짜 필 다시 뒤로 숨어서 자한발 빼고 이거 나가라 카르페 카르페가 먼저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갑니다안 맞았고요 있는 거 확인 오. 디엠 선수는 여기가 사실 되게 은폐은폐하기가 괜찮거든요. 페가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만 걸지 않았고요. 실수. 중간에 다시 걸렸다. 한번. 다시 또 정상에서. 바라봐, 바 바라봐, 바라봐. 와, 또 가시고, 가 진짜 1필 러브샷. 이거는 누가 지금 안 맞아? 패드를. 와, 디카파니다 예. 칼페 계속 보고 있습니다. 어, 어 야. 저희도 숨죽이고 보고 있는데 에임을 주물 주물할 때맹독지에 때문에 미치 걸렸어요. 에이. 벽 뒤에 있는 거 알고 인상하죠 아, 아, 점프 져서 지금 안 맞았고. 계속 동상만 오늘 순환 시대죠. 자, 시간차로 야. 나가서 바로 정리. 반면에 위치 걸렸다가 똑같은 자리로 나가면 안되죠 이번에도 위치를 좀더 높게 따라와요 따라왔어요 따라와 따라와 근접전 노리는 카르페 아래에 있으면 불리 아니에요? 그냥 놓쳤 아, 아우 카르페 잘 안맞아요 어 장전 장전 오우. 저 이러면 다시 또 근접전 이야 야, 카르페 야죽고봤습니다야 여기는 두개 치열하게 가는데요 계속해서 그냥 완전 기다리는 쪽으로 선해를 하는 것 같아요. 소리 안 들려주고 위에 있어요. 2층 예. 쪽에 다시 방향 앉아 것 있어요. 것 계속 또. 앉아서 저기 어. 보이죠? 오. 보이죠? 오. 오. 오 가로등 기다려요. 순도! 어? 아 근데 이게 오. 위치가 각도가 또근점 뻥긋, 또한점와 DM, DM 야, 야이이 친구 사이 살벌하죠? <laughs> 야3대2 다시 또 DM이 한점 앞서 나갑니다. 타는 소리 어디 음. 위치는 봤어요? <laughs> 건물 안쪽에서 기다리고 있는 디엠 응. 한발 빼고 네 어? 폭탄 소리 한발더 뺐기 때문에 앞쪽으로 움직이는 건데 맹독질에 여기! 카르벨 먼저 와 있었어요 아, 위치 선정 네. 자 맹독질에 부수는 거 봤고 똑같이 깔았고요 어, 걸렸어요 숨어야 돼요 이러면 네. 위치 쭉 오른쪽으로 바꿔줘 이야 위에 있어요. 위에 시중, 있어요. 시중이야 되거든요 네. 이제. 야, 와, 창문에. 정말 대기야. 맞았어요, 맞았어요. 한발 빼고, 빼고 가자. 자 어, 이러면 위치 바꿔요. 바뀌었고. 이거 비슷하죠. 몰라 그랬나? 비슷하죠. 비슷하죠. 이러면 또한발 싸움이거든요 이제. 자 네. 다시 한번 해들릴 누가 맞히냐? 오. 와 오. 머리가 안 맞았고요. 머리가 작아요. 소리기. 아. 아. <뭐로> <수고히 기기. 뭐로> 아 스고리아하하페하하포인트하어하하하하하고 예. 카르페가 먼저 가져갑니아 어? D.M. 하하하하하아아하하하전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1대1 어? 우승자 D.M.인데요 왕관을 하하하하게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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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아하하하하하하하하알아하하아하아아하아하하아하하하거하하하하하 뒤로 도망갔어요. 네, 뒤로 빠졌기 때문에. 어, 맞죠? 자. 7. 지뢰에 걸려서 위치 보여요? 숨어야죠. 이거. 무조건 숨어야죠. 카르페가 계속 껴하고 네, 있네요. 이제 이제 보여. 이제 서로 위치 네. 보이죠? 네. 서로 위치가 네. 보여요. 사실 DM 입장에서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순간이었는데 네. 그도 래 한번 넘겼죠. 이게 결국은 지금 이게 보일 때부터는 끌어치기고 다음 DM이 조금 더 높은 곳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오죠. 카르페가. 예, 네, 네. 보고 있어. 요 보고 있어. 요 더아 아, 이거 보이니까 더 이렇게 걸리는 거거든요 시간이 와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완전 붙었어요 더 붙었어요 더 붙었어요 아 이거 아유, 높은 그자 한번 훅 그리고 내려와서 야. 자, 붙었어요, 아 멈출 아, 거 GM이 먼저 한대자 음, 음, 음. 정리가 정리가, 아 정리가 아직 정리가 안돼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GM 침착하게 결국 4대4 끝까지 갑니다 마지막입니다 네. 자 <목소리> 마지막으로 이게 갈리는 거거든요 이제. 자 그냥 가까이 붙었어요. 공격적으로 어, 붙었죠 이제. 이제? 네. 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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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제 DM 선수 몰라요? 어, 봤어요 지금. 수먹고. 지... 어 바꿨어요. 자 DM 돌아왔어. 돌리고 돌리고. 친구야. 어디가? 디저 이야. 내가 바로 디펜딩 챔피언이다. 그렇지요. DM이 다시 한번 카르페를 꺾고 4강에 올라갑니다. 음, 네. 자 글리스터와. 피츠의 대결! 오! 요건좀 준비가 빨리 됐습니다 플레이 자체가 또 안정적이죠 벌써 앉아다니고 어, 숨어서 숨어서 오는 거 기다리고 여기도 왜안 보이지? 왔나요 이제? 봤어요? 왠지 분위기가 쌓였다! 숏! 슬로 쳐봤지만 위에, 위에 있어요 위에, 위에 있어요, 있어요? 글리스터 입장이 작아 와! 적좀 적어요! 맞췄어요! 근데 체력이 다! 적수미랑 정말 근데 피츠는 체력이 정말 입냄새만 아, 아, 맡아도 갈 만한 아 체력! 와! 글리스터. 글리스터! 역시나 동상. 네. 위도우 좀 해본 사람들은 다 동상 오나봐요. 혹시나 소리 들었기 때문에 오! 어? 오! 야. 오! 이거! 이거 맞았으면은 네. 그렇죠. 갔죠. 서 있었기 때문에 위험해서 붙어요. 또 붙어요. 글리스터겠죠. 와! 오우. 아직까지 서로 만의 위치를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 시 선수가 위치하는 게좀 늦었어요. 여기! 어때요! 오우! 어. 이걸로 저도 이걸, 이걸 큰데요. 자 그래서! 서우. 완전 가깝죠? 맹독질에 빠져나가서 어! 혈서 하지만 이렇게 아 에임을 갖다가 와! 글리스톱! 이번에는 내가 좀더 침착해 보겠다 오 어, 바로 그냥 자신감 있게 오와! 떨어졌다! 눈 마주쳤어요! 아우 너무 가까워 와! 피추 따라와야죠 따라와야죠. 보이니까 막 붙어요 막 붙어요 동상으로 동상으로 여기가 위치가 좋아서 에이 요거는 카르페 디엠 처럼 네. 예. 완전. 여아도 맞히기 어려워서. 아. <웃음> 와, <웃음> 이거 각도라 어, 각이 안 나요. 각이. 야. 아, 야! 어? 내려오는 게 없어요. 비춰한번 맞춰 잡 글리스터. 비치. 비치. 가 쫓아갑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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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저렇게 나오. 오. 야이것도 입구에 나오다가 바로 컷. 내려오라 내려오라고 진짜 동상에 서판하고 와서 근접전 해라 이건데 응? 숨으시나요 선수들? 뭐 무슨 구할 건가요? 어머 피츠 아우 훅 실수 훅 실수 아우 피츠를 뭐라고 뭐라고 저 말로 아래쪽에 피츠 내려오길 바라겠지 그. 아우 도가다도가자 왼쪽 맹독질에 솔대 한번 옆으로 가봤습니다만 도망갔 승부수 피치오 와, 이것도 진짜. 자, 드디어 야, 진짜. 거 진짜. 이거 야, 이거 진짜. 거 진짜. 이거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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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이거 이거 안 맞아! 이 아, 이거 안 맞아요! 거진 이거 진짜. 이이게뭐짜 이거 진짜. 야, 이거 진 이거 진 이거 는 사실 피치가 계속해서 몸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아, 위험했습니다 네. 근데 살아갔고 짜 Oh, 진짜. Pitcher. How about it? Pitcher. p i t c 맞았어요, 피 t 한 방에 보내는 거 말고 e r Pitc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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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i t c h 로오 글리스터까지 해서 자 이렇게 되면 4각의 멤버가 확정이 됐습니다. 네. 해피알스 DM 글리스터까지 해서 위더 1대1 대결 4각 멤버가 결정이 됐습니다. 선선 <laughs> <laughs> 어, 인선수 <인사할> 있어요. <laughs> 남극버리세어 보시죠. 세요이 맵이 맵이 바뀌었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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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어요. 남극기지? 남극기지예요. 결승전은 네크로폴리스입니다 아, 와! 안스안스가한대 와! 아이거 진짜 몰라요 아, 어그로를 아, 좀 그렇죠? 끼나 싶거든요 지금 근데 위치를 알려주죠 안스가 기다리고 어, 오! 전발 오. 빼고 살짝 늦었어요 훅이 약간 안 들어가서 손장에 꾹 하고 나왔는데요! 다시 한발 어, 빗나갑니다 어, 대놓고 걸어와요 그냥 어? 그냥. 야이거와 앞에까지부터 꺼내야 아니 이 자신감 와 어, 진짜 그냥 몸을 들어, 들어 야! 와! 야. 아 이거 맞춘 것도 신기하고 서로 심리전이 아주 네. 다시 한번 시도 실패. 우유 도망가자고 싸우고 있거든요. 더 가깝죠. 졌어요더가이 아, 맹독지의 활용이 좋습니다. 아 이어요 와. 우와 아 <laughs> 위도우의 인생을 갈아넣은 자들의 대결. 예. 진짜 위도우. <laughs> 정말 이걸로 <laughs> 일갈을그 자체가 네. 위도우. 그럼요. 어? 스나이퍼. 내려가나가고 아, 계속해서 <laughs> 어숨을쉴 수가 없어요. 어, 여기는 진짜 좀 수, 손에 땀이 나 위치 응. 걸렸어요. 지루로 걸렸고. 지루로 걸렸고. 이 맹독신의 활용은 조금 더안 선수가 좋은 것으로 보내. 하지만 맹독신의 페이크! 이골 훅샷! 이거를 올라가죠 똑같이. 3번 자리 아우, 저기 위에 앉가 여기 내려가서. 어, 내가 스쳐도 잡아. 앞에앞 앞에 우리 는 소리, 근접 m 마지막일 수 있어요 a 강까지는선승제죠 오, 위로 올라왔어요 와, 진짜! s 다시! 그지만, 다시 근접에서, a <laughs> 이 What? 이번엔 해피 지뢰발 w h a 내려 h 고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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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a 체력, h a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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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아, 근데 체력이 너무 없기 때문에 <laughs> 오우. 잡고 결승에 올라갑니다. DM과 글레이스터의 대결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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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또 바로 줄 뺐어요. 진짜 앉았다 한번 일어났고. 오, 좋은 자리죠. 계속 뺏고뺏고 하는 받네요! 거는 네. 자, 그쪽으로 맹독질에 깔아 놓고 으로 내려와서 아! 자, 또 다시 보, 동상전처럼 보여요? 기둥전. 에? 보여요. 보여 보여요. 오! 아! 그래서 한번 따라가야 됩니다, 이거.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범퍼에 각인을 오, 시켜줘야 와, 돼요, 팀. 오. 그저 설리가. 페중 한 방. 설리가. 와. 허허허. 페 <laughs> 눈치는 찾는 거예는거 소리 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아래로 붙었죠? 붙었어요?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맞진 않았습니다. 와. 야! 자 결국 다시 야. 제자리. 자, 돌고 DM 돌아. 자신감에 붙은 듯한 응. 움직임으로 막달려들거든요 지금. 돌고 돌아. 오, 맞았어요. 안 돼. 오, 그렇다면. 그데또 뭐? 맞춰, 먼저 맞추는데. 카스티오에는 동상이 있다면 여기 기둥이 이렇게 그렇죠. 있어요. 여기로 와라 이거. 오, <laughs> 왔습니다. 근접전 다시. 오, 아우. 오 아침. 안 맞아요. 누가 그안 맞아요. 누가 그렇냐 러브. <laughs> 어이 <laughs> 쭉 아, 계속 돌고 백치하고자 아, 승부수를 누가 먼저 띄우나요? 살고리 이게 보이잖아요 기둥이 네. 그렇죠 훅 쓰고 한번 승부수를 네. 승부수를 누가 아 아직 아직 근질근질 간질가질하하토리 <laughs> <laughs> <다> <laughs> 기둥만 맞고 <바꿀 거예요>, 계속 와이아아아 <laughs> 이야 진짜 체력 이 피. 우와 이거 그냥 해줌 톡톡 아우 톡이야아 이러다 헤드 맞아 이러다 헤드 맞아요. 맞거든요 맞아요 이럴 때 방심하면 안 되죠 이제 위치도 다 보이고요 도망갑니다 결국 자 그래서 DM 은 위치가 오, 오, 보이는 오. 상황이라서 빠지는 거 보고 앞으로 어 붙죠. 앞으로 자패좀 노리죠 자 근접전이 필요하다 디엠은 도 반전 한번 예? 오그래고와 체력이 너무 없맞아요아 이거 어렵네 고, 이런 생각 하고 있어요 그치? 고개가 약간 기울어졌어요 그렇죠 와우 아, 뭐야, 뭐야. 너또 기둥을 <laughs> 꺼지마 <꺼진> <laughs> 자또 갔어요. 일단 기둥으로 자리 잡고. 기둥 뒤에 자리 잡아서 이제 한숨 한번 쉬고. 이제 와라 이거죠. 기둥으로. <laughs> 글리스터가 끌려갈 것인지, 아니면 상대를 내쪽으로 불러올 것인지. 당했던 게 있어서 네. 이제 절대 안갈 거야. 궁금하면 한번 네가 왼쪽으로 와라. 얼굴 내보 내밀어봐라. 응. 인사하고요. 반응으로 한번 사주겠다. 아. 위치도 이제 다 보이고. 아 네. 이거. 와우. <laughs> 자, 가까운 거리보다는 좀더먼거리로 선호하는 글리스터 어? 오! 붙나요? 여기! 헤드 한 방, 누가 먼저! 서로 빗나가요, 서로 빗나가요 장전 타이밍 어, 또 붙었죠, 또 앞으로 한발 빠졌고 야, 이게 딱 한... 어, 더 어? 가까이! 어, 아, 가까이! 글리스터! 맞았고 근데 이런 상황상상 d m 잡았거든요? 그렇지요! 하지 마, 머리가! 침착해야 머리가! 침착해야 돼요, 머리가! 침착해야 돼요. 머리가 안 넘어. 아 진짜 이형태 케이가 좋다. 아 m 예 DM. <laughs> 결국 DM이 결승으로 갑니다. 아. 안스와 그리고 DM의 2020 오버워치 리그 아시아 올스타전 미도 네. 1대1 결승전입니다. 아직은 조용하거든요. 이대로 시간 가면 위치는 결국 보입니다. 봐서요 <laughs> 정말 작게 보여요. 이제 서로 위치가 보일 때. 와. <laughs> 아 한스. 이런 장머리에서또 엄청난 에임을 보여주면서 안스가 먼저 네. 기분 좋게 출발. 자 지금도 어? 반대 훅샷 소리 지금 들렸고 네. 와 맞췄어요. 아, 와, 와 이거 바로 맞춘 거예요 심지어. 하지만 D m 은 언제나 피가 없을수록 강해졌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상대가 안스라면 또 이게 달라질 수 있죠 근접. 마치 광전사처럼 와서, 피가 없을 때 강해지는 띠. 와서, 와서 와서 멈어. 가까이. 어. 머리한 방을 그리고 찾 시간이 어요맞췄어어 와, 와 뒤에, 광전사요, 아, 광전사? 응? 그렇죠. 이러면 일직선상에서 보일 수 있습니다. 어, 위쪽으로 올라가요. 따라가야 되거든요, 이제. 야, 이거, 이거 무슨 대니다 <laughs> 올라가고 숨부 <자>. 와, <수강>. <laughs> 혼을 갈아넣겠다 오! 아, 나갔으면 죽을 뻔했어 <웃음> 예. <웃음> 나갔으면 진짜 그냥 바로 터졌죠 d i d t h a t h u r t 야 이거 진짜 아. 순간 숨바퀴를 대치 저 가슴이 웅장해져요 진짜로 <웃음> <웃음> 나는 근접전이 자신있어 <laughs> 안스는 일단 무조건 도망가고 있고 무조건 직선에서 일단 에임전으로 가야 된다는 생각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우, 머리에 아 머리에 대고 있음 심리전 아! 빠지는 거 봤고 야 심리전 으, 먼저 쐈어, 쏴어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이제 마이스가 먼저 한 발. 하지만 DM도 반응을 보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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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안 쐈어. 오히 오, 우리 안 쓰고 한번달아볼고 근데 이건 DM이 좋아하는 그림이죠. 야, 이거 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서 스텝이 결승전 다운 긴장감. 오, 나왔어. 차라리 차라리. 하지만 어떻게 꺾을 대나요? 또어 벌렸어요. 이번 안아 안스... DM 선수 이번 에 피하고 있죠 이번 네. 근접전을? 에? 야 이거. 야 이거 무슨 부같겠는데요 끝나나요 이거? <웃음> <웃음> 야 결승전이란 이런 거군요. 굉장히 아... 신중해 서로 잘안 나오고. 가까이 가지 않습니다 이번에 DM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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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는 <laughs> 아니... 머리가 잘안 보였던 네. 것 같은데 이걸 맞췄는데요이건 움직임... 시야에서 안 보였을 텐데. 움직임이 거의 없었거든요. 에이? 오, 자 서로 봤어. 한번 어, 정면성. 어, 어, 와. 아 DM 야. 침착하게. 와소지 소재한... 진짜 범피인데요. 모르겠는데요. 찰나의 순간에 가죠. 아우 직선 대결 여기는 어, 붙어요. 붙어요. 어. 방금도 매서웠습니다. 또 가까이 오는 건 DM. 무슨 띄운 거죠 지금? 예. 자 가까이 한번 붙어볼까. 야 아. 아. 나올까 말까는 그런 무비 칠각으로 진짜. 딱 승리야. <목소리> <목소리> 가지 마. 더 들어. 예, 진짜 어, 정수리샷. 예. 결승전 오기 쉽지 않거든요. 붙어요. 붙었죠 Hello. 앞으로. 리그에 있는 딜러들이 몇 명인데요. 그 중에 1등입니다. 위도우로. 차징 하고 이기는 상태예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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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순발력 순발력 순발력. 반응 속도 반응 속도 반응 속도. 하지만 왔다 갔다. 올다 왔다 갔다. 급한 쪽이 손해 보는 거예요. 급한 쪽이. 스 템만 밟아요첫발 잘못 빠져 붙... 나갈까 말까 나갈까 까 나갈까 까야 이거. 쏠 때까지 안 나오죠. 이거? <laughs> 진짜, 아 진짜 대단하네요. 자, 하나, 자, 자, 자 이거, 자, 이거 실패. 네, 한번 뛰어 내렸는데, 디엠도. 정수리 선보서 한번 노렸지만 둘다 실패. 사실 마무리 된다는 소리, 1분 남았다는 소리 였던거 같아요? 과연. 오, 오 머리, 죽어. 머리. 1분 머리. 남았다는 소리와 함께 적극적인 움직임. 근데 원래 저렇게, 그죠? 위에서 내려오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서. 아, 이거 보고 있어요, 어, 보고 있어요. 네. 여. 이제 야 이거 어디, 뭐? 숙부가 뭐? 안나와 부가 어? 정수리! 어? 그다음, 어, 아, 요것도, 요것도 음. 그 다음! 실 이거 또또 놓쳤어요? 선들어 가고 최초로 무슨부한번 나오나요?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위도우 1대1 최초 어? 무승부 야 별들은 바짝이고 그러나 A만의 머리는 안 나오고 어? 와 아마 1700만 원이 있는 걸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네. 15,000달러였나요? 예. 네. 승이 붙어요 근그 하지만 광전 사틴. 지악. 근데 광전 사모드 나오네요. 맞았어. 마무리 짓자. 계속 움직여. 아우! 야, 안 돼. 자, 이번에 안쓰 자. 독를깨 놓고. 자, 뒤에 네. 맞췄죠. 올라가면서 안... 순간적으로 한대. 왜 안스 선수가 막대요? 오! 오! 후자한 워낙 앙짤 속이 화면 돌아가는 거지. 맞아요. 엄마 엄마다타 선수. 근데 뿅! 맹독취재가 맞아줬나요? 어, 그러게요. 이건 거의 잡히는 각이었던 거 네, 같은데. 맹독취재가 약간 헤드를 막아준 듯한. 응? 어? 투구 역할을 했어요, 지금. 야, 지금 안에서 아래서... 어, 올라 올라오는 거! 자, 정원 대결! 야이, 와. 야이. 야이. 와. 오. 와요. 자 이제 슬슬 이제 슬슬 오기 시작해서 다시 한번 인사. 오 후크로 붙인다. 또 근접. 오, 자, 자, 이번에는 영와 아니 이런 건 대체 오. 어떻게 멈추는 거죠? 이번에 난스. 나그 누가 먼저 난스에서 먼저 갔어요. 난스가. 그 뒤에 왔죠. 그 뒤에 왔죠. 왔죠. 음. 이제 가야죠. 40초거든요. 이건 승부내야 됩니다. 처음 보는 오버워치 리그 위도메이커 우 결승전이에요. 네. 음. 30초 이젠 가야죠. 응, 가야죠. 이게 무슨 게임인이올라갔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은못했고은 기습을 한번 노려봤습니다만 네. 안 맞았고. 이제움직이요이 소리가 이려야 급해지거든요 사람이게임이이이게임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 게임은 이게요 9초. 야 이거. 와, 와, 예! 예! 고마워요. 쫓아가죠와 <laughs> 와, 마지막 8초에서. <laughs> 아 그러니까 전 시즌 우승자가 오, 오. 네, 괜히 우승을 한게 아니라. 와 DM. 2점 차이가 벌어졌네요 드디어 드디어. 패경상강을 아, 그렇게 임팩트 있게 올라왔는데. 와. 와. 아, 아 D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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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M. 드디어. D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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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치 포인트입니다. 벌써 매치 포인트야 이거. 깐의3점 심지어 거의 주전으로 많이 못 뛰었던 DM 선수가 이런 그림 보여준다는 건 대단한 거고 안스 입장에서 이제 한번죽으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게임이 신중이었어요 이게 지고 있는 쪽이 마음이 좀 급하거든요 아, 아, 상처는 야. 나지 않아도 골! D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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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0 오버워치 리그 아시아 위도우 1대1 우승자 DM입니다 만약에 사하이 드래곤즈와 쇼크가이때 파이널 포스면 죽게 될 텐데 진짜 기대되네요 그러게요 네. 자 결국 2020 시즌에도 DM의 아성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아, 잠시 후에 다시 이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올스타웨이 체험으로 돌아옵니다